12월 19일 월요일 복음 가득한 교회 새벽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귀한 주일을 보내고 또 하루를 새날을 맞이하게 해주심을 감사드립니다. 한 해를 돌아보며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고 인도해 주시고 세밀하게 보살펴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또한 이 복음을 통해서 전 세계의 땅끝까지 이 복음이 증거되어지도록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또한 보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약속을 바라보며 소망 중에 살게 하셨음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한 번도 가보지 못한 또한 한 해를 저희들에게 허락하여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다음 한 해를 통해서 2023년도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들을 보며 역사를 보며 또한 저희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온전하신 인도하심을 받도록 하나님 말씀해 주시옵소서. 이 시간도 오직 주의 성령께서 역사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 말씀은 질그릇이 예수로 사는 복음일기 그 13번째 인생 속 고통에 대해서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마태복음 11장 28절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마태복음 11장 28절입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오늘 말씀 제목이 인생 속 고통인데 참 저희들이 싫어하는 단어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저희들을 향하여서 저희들의 인생이 어떤 인생인지 또한 내가 누군지 또 우리는 어떻게 오늘을 살아야 되는지 말씀을 통해서 답을 주십니다. 오늘 말씀 속에서 우리 인생에 대해서 우리가 보는 우리 인생하고 또 인간 인생하고 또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그 인생은 다릅니다. 우리가 보는 건 때로는 우리의 눈으로 보고 또 전적으로 타락하고 전적으로 부패했었던 우리가 많은 고통 속에서 당했던 그러한 상처받고 그러한 눈으로 우리 인생을 보고 또 미래를 봅니다. 지난 한 해도 하나님께서 많은 일들을 우리에게 보여주시고 또 모든 성도님들 가정에 또 하나님께서 지금까지 오늘까지 이렇게 인도해 주셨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인생에 우리에게 고통이 있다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우리에게서 난 것이 아니라 그 우리의 인생에는 근본적인 문제가 있다고 하나님께서 계속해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원치 않았어도 또 우리의 물론 사단으로 인해서 죄를 지어서 우리가 죄를 지어서 여러 가지 결과들이 있겠지만 그러나 근본적인 것을 말씀해 주십니다. 마태복음 11장 28절 보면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물론 불신자들에게 전도할 때 이 말씀을 가지고 그들을 살려야 합니다. 왜냐하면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그 불신자들이 모르는 사이에 죄에 빠져 있고 사단에 빠져 있고 또 하나님 떠난 상태이기 때문에 이 말씀을 정확하게 진단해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진단해서 알려줘야 됩니다. 그런데 또한 우리 성도들의 삶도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는 우리들의 삶 또한 말씀으로 다시 한번 새겨봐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내가 지금 어느 위치에 있는지, 내 지위가 어떤 지위고 나는 어디에 서 있는지, 나는 누군지 말씀을 통해서 봐야 되겠습니다.
이사야서 1장 4절로 6절 보면 말씀에 슬프다 범죄한 나라요, 허물진 백성이요, 행악의 종자요, 행위가 부패한 자식이로다. 그들이 여호와를 버리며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이를 만홀히 여겨 멀리하고 물러갔도다. 너희가 어찌하여 매를 더 맞으려고 패역을 거듭하느냐. 온 머리는 병들었고 온 마음은 피곤하였으며 발바닥에서 머리까지 성한 곳이 없이 상한 것과 터진 것과 새로 맞은 흔적뿐이거늘 그것을 짜며 싸매며 기름으로 부드럽게 함을 받지 못하였도다. 이렇게 인생에 대해서 말씀하십니다. 마태복음 11장 28절에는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이다 그렇게 말씀하시고, 또 이사야서 1장에는 범죄한 나라다, 허물진 백성이다, 행악의 종자다, 행위가 부패한 자식이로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여호와를 버렸다. 거룩하신 이를 만홀히 여기고 너희가 물러갔다. 그래서 너희 마음은 병들었고 온 머리는 병들었고 마음은 피곤하였다. 우리의 상태, 현재 상태, 인간의 상태를 말씀하십니다. 발바닥에서 머리까지 성한 것이 없이 상한 것과 터진 것과 새로 맞은 흔적뿐이다. 그것을 짜며 싸매며 기름으로 부드럽게 함을 받지 못하였다. 이것이 인생이다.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보기에 아주 행복하게 사는 사람들, 하나님이 없어도, 하나님을 몰라도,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아도 우리가 보기에 아주 넉넉하고 아주 행복하고 항상 좋은 일만 생기는 그런 사람들, 또한 그 마음도 곱고 아주 신사적이고 그렇게 보여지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아예 말씀하십니다. 이것이 인간의 상태다. 그래서 마가복음 7장 21절 23절 보면 속에서 곧 사람의 마음에서 나오는 것은 악한 생각, 곧 음란과 도둑질과 살인과 간음과 탐욕과 악독과 속임과 음탕과 질투와 비방과 교만과 우매함이니 이 모든 악한 것이 다 속에서 나와서 사람을 더럽게 하느니라. 하나님의 진단이 가장 정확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만드셨고 우리를 지금까지 인도하시고 또 마지막까지 우리를 인도하십니다. 하나님의 백성으로, 하나님의 자녀로.
그리고 또한 인류를, 인간을 하나님께서 만드셨기 때문에 우리에 대해서 가장 잘 아십니다. 그 하나님께서 사람의 마음에서 나오는 것은 악한 생각이다. 사람의 마음에서 나오는 것은 곧 음란과 도둑질과 살인과 이렇게 계속 사람의 속에서 악한 것이 있고 그 속에서 더러운 것, 사람을 더럽게 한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것이 인간의 상태라고. 창세기 3장 16절로 19절 보면 그 인간의 고통과 또 인간에게 있는 여러 가지 문제들이 처음에 어디에서 왔는지 말씀을 해주십니다. 창세기 3장 16절부터 19절 보면 고통이 들어오기 시작합니다. 또 여자에게 이르시되 내가 네게 임신하는 고통을 크게 더하리니 네가 수고하고 자식을 낳을 것이며 너는 남편을 원하고 남편은 너를 다스릴 것이니라 하시고 아담에게 이르시되 네가 네 아내의 말을 듣고 내가 네게 먹지 말라 한 나무의 열매를 먹었은즉 땅은 너로 말미암아 저주를 받고 너는 네 평생에 수고하여야 그 소산을 먹으리라. 인류에게 고통이 들어옵니다. 임신하는 고통이 들어오고 고통이라는 말이 들어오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수고하고 자식을 낳을 것이면 남편을 원하고 남편은 너를 다스릴 것이니라. 우리가 하나님을 원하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다스려야 되는데 전적으로 타락하고 전적으로 부패하고 아예 지정의까지 완전히 고장난 그런 사람들이 서로 원하고 서로 다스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가정에까지 고통이 들어옵니다. 아담에게 이르시되 네가 네 아내의 말을 듣고 내가 네게 먹지 말라 한 나무의 열매를 먹었은즉 창세기 3장 17절입니다. 땅은 너로 말미암아 저주를 받고 너는 네 평생에 수고하여야 그 소산을 먹으리라. 땅도 저주를 받습니다. 그래서 18절에 보면 땅이 네게 가시덤불과 엉겅퀴를 낼 것이라. 네가 먹을 것은 밭의 채소인즉 네가 흙으로 돌아갈 때까지 얼굴에 땀을 흘려야 먹을 것을 먹으리니 네가 그것에서 취함을 입었음이라. 너는 흙이니 흙으로 돌아갈 것이니라 하시니라. 땅은 가시와 엉겅퀴를 냅니다. 그래서 땅도 저주를 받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인생에게 건강이 안 좋아지고 여러 가지 환경 문제가 생기고 그럽니다. 그래서 가정에서부터 고통이 들어오고 가정에서부터 문제가 들어오고 또한 이 땅이 환경이 아예 저주를 받습니다. 그런 속에서 우리의 인류가 살아갑니다.
우리는 때로는 아름다운 꿈을 꾸고 행복한 꿈을 꾸고 그렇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너희가 그렇게 현 시점이 상황이 현실의 상태가 그렇게 아름답고 그렇게 사랑스럽고 그렇지 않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왜냐하면 우리에게 우리가 원치 않냐는 근본 문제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인생의 상태를 아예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이다 그럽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나오는 것은 정말 우리가 원치 아니하는 것들이 나옵니다. 그래서 우리도 우리 자신을 혐오할 만큼 또 상대방을 이렇게 행하는 상대방을 혐오할 만큼 그런 인생을 살게 됩니다. 로마서에서 자세하게 말씀해 주십니다. 로마서 3장을 보면 로마서 3장 10절을 보겠습니다. 9절부터 보면 그러면 어떠하냐? 우리는 나으냐? 결코 아니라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다 죄 아래 있다고 우리가 이미 선언하였느니라. 기록된 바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으며 깨닫는 자도 없고 하나님을 찾는 자도 없고 그렇게 고통 속에 있으면서도 그렇게 인생 자체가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것이고 또한 계속해서 새로 맞은 흔적뿐이지만 사람들은 행복을 찾아 헤맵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알지 못하면 결코 정상적인 인생을 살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으로부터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았고 또한 하나님으로부터 모든 선한, 모든 축복이 하나님으로부터 우리에게 들어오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인생이 하나님을 찾는 자도 없고 12절 보면 다 치우쳐 함께 무익하게 되고 선을 행하는 자는 없나니 하나도 없다. 13절에 그들의 목구멍은 열린 무덤이요 그 혀로는 속임을 일삼으며 그 입술에는 독사의 독이 있고 그 입에는 저주와 악독이 가득하고 그 발은 피 흘리는데 빠른지라. 파멸과 고생이 그 길에 있어 평강의 길을 알지 못하였고 그들의 눈앞에 하나님을 두려워함이 없느니라. 이게 인간의 속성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정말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불신자에게 이 복음을 증거해야 되겠습니다. 그런데 또한 우리 역시 여기에서 자유롭지가 못합니다. 이미 하나님의 자녀가 됐지만, 저와 여러분이 이미 하나님의 자녀가 됐지만 이 수고하고 무거운 이 짐진 것들이 우리를 속입니다. 아직 우리가 완전히 하늘나라에 가지 않았고 이 땅에 사는 날 동안에는 육체의 그 죄의 본성을 가지고 있고 또 사단은 아직 살아있습니다. 그래서 이미 우리가 아담 안에서 있어서 이런 상태에 있었다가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어서 그리스도 안에 하나님 자녀가 됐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자녀가 됐는데 아직도 이러한 세력이 집요하게 우리를 훼방합니다. 결코 이것이 우리를 그 하나님의 언약 안에서 우리를 건드리지 못한다고 말씀하셨는데 역시 우리를 건드리고 있습니다. 우리가 훼방을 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를 이것이 아주 얽매여 놓으려고 합니다. 그러나 우리의 위치를 생각하면 우리의 지위를 생각해야 됩니다. 우리가 지금 어디 안에서 어떻게 보호받고 있는지 봐야 되겠습니다. 이런 속에서 살면서 많은 사람들이, 많은 그 성도님들이 정말 나는 아직도 왜 이런가, 나는 아직도 왜 이런 속에서 살고 있나, 나는 아직도 여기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나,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답을 주십니다. 로마서 3장 20절 보면 그러므로 율법의 행위로 그의 앞에 의롭다 하심을 얻을 육체가 없나니 율법으로는 죄를 깨달음이니라. 율법의 행위로는 의로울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것들이 계속 우리에게 세력으로 다가옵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 또 가정에 일어나는 여러 가지 일들, 자녀와 사이, 부모와 부부 사이 이런 문제들, 또 건강 문제, 이런 문제들이 계속 우리를 훼방합니다. 그러나 21절에 보면 그러나 이제는 율법 외에 하나님의 한 의가 나타났으니 율법과 선지자들에게 증거를 받은 것이라. 곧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모든 믿는 자에게 미치는 하나님의 의인이 차별이 없느니라. 그래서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으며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속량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 되었느니라 했습니다. 그래서 예수를 믿는 우리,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는 우리에게는 기쁜 소식입니다. 우리가 더 이상 아담 안에 있지 않고 우리가 하나님 안에, 그리스도 안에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문제들이 우리에게서부터 시작된 것이 아니라 인간, 최초의 인간 아담과 하와 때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그 명령을 불순종해서 사단으로 인해서 불순종하는 죄를 지어서 하나님과 단절된 데서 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만나면 모든 문제가 끝납니다. 이 문제가 끝난다는 것은 이 문제가 없어진다 이 말이 아니라 우리에게 다가오는 문제들이 더 이상 저주가 아니고 재앙이 아닙니다. 우리는 문제가 다가오고 또한 여러 가지 힘든 일이 다가올 때 아, 이것이 인생의 끝인가 이럴 때가 많이 있습니다. 아, 더 이상 이 터널은 끝이 없는 터널인가, 아, 고통의 터널인가 그렇게 생각할 때가 현실적으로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을 만나면 이 문제가 더 이상 문제가 아니고 더 이상 우리 인생을 저주스럽게 만들거나 우리 인생에 재앙을 가져다주는 문제가 아니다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왜냐하면 그러나 이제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한 의를 보내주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셔서 이 저주를 십자가에서 완전히 해결해 주셨습니다. 사망 권세를 완전히 십자가에서 해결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사단의 머리를 완전히 십자가에서 깨뜨리시고 부활하심으로 이기셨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있는 문제는 우리에게 더 이상 저주가 아니라 잠시 고통이고 잠시 힘들고 잠시 우리가 어렵지만 이 문제를 통해서 그 하나님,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 우리의 아버지가 되시는 그 하나님을 만나는 길이 됩니다. 하나님을 우리의 고통 속에서 대면하는 그러한 그 문제가 아닌 축복이 됩니다. 성경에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큰 고통을 당하죠. 400년 동안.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하나님이 안 계신 것 같고 하나님이 일하지 않으신 것 같지만 그 속에서 하나님은 준비하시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큰 민족이 되어지도록 그 큰 나라, 이집트 큰 나라에서 보호하셨습니다. 보호하시고 그들을 이끌어내십니다. 또 이스라엘 백성들 광야길을 보면 물이 없을 때가 많고 또한 여러 가지 어려움들이 있잖아요. 그 속에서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나게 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을 대면하게 됩니다. 그래서 지금도 저희가 구약 성경을 읽을 때 하나님이 살아계셔서 역사하시는 것을 신약에서 말로만 듣다가 이렇게 하나님 우리 주님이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또한 우리의 죄를 다 사하시고 우리가 이제는 그리스도 안에서 보호받는다, 이런 말씀들을 듣다가 구약 성경에서 하나님이 실제로 살아계셔서 그 역사 속에서 그 인생 속에서 또 나라의 국가의 역사 속에서 또 세계 역사 속에서 또 한 사람의 인생의 역사 속에서 하나님이 살아계셔서 역사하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약속을 주시고 그 약속 때문에 인생들을 끝까지 인도하십니다. 우리에게 오늘 말씀을 통해서 인생의 상태가 어떤지 말씀해 주십니다. 인생 속에서는 인생은 고통이 있다. 그러나 하나님 안에서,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께서 보호하시고 인도하십니다. 더 이상 우리는 아담 안에 있지 않습니다. 이제는 그리스도 안에 있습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보호하시고 보살피시고 마침내는 천국의 그 장소라 그랬죠. 천국에 우리를 이끌어 가십니다. 인도해 내십니다. 이 땅에 사는 날 동안은 하나님께서 안전하게 보호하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그래서 이사야 7장 14절 보면 그러므로 주께서 친히 징조로 너희에게 주실 것이라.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예수님이 그리스도로 오셔서 임마누엘 하십니다. 그래서 비록 우리가 이 땅에 사는 동안은 아직 죄의 본성이 있고, 저와 여러분이 아직도 죄의 본성이 있고 아직도 우리가 우리의 지정의가 완전하지 못하기 때문에 고통이 때로는 오고 문제가 오고 그럽니다. 그 문제들이 천국 갈 때까지 옵니다. 그러나 우리가 사는 방법은 다릅니다. 우리가 사는 방법은 그리스도 안에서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보호를 받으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이것이 특별히 예수님을 잘 믿는 사람, 아주 믿음의 고수인 사람에게 해당하는 것이 아니라 모든 그리스도인에게, 모든 하나님의 자녀에게, 지금 처음 믿는 분이나 아니면 오래된 분이나 모든 그리스도의 언약을 믿고 나가는 그리스도인들에게 하나님께서는 이루어 주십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 약속을 바라보시면서 오늘과 같은 이러한 고통 속에 있고 이러한 더러움 속에 있고 우리가 해결할 수 없는 그런 속에 있지만, 우리가 우리를 봐도 정말 맨날 질그러서 사는 것 같지만 이제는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 예수로 사는, 우리 안에 보배로우신 주님이 사시는 것입니다.
주님이 말씀하셔요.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주님이 답이십니다. 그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오늘을 그 언약 안에서 사시기 바랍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인생 속에 있는 고통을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며 하나님께서는 또한 언약으로 우리에게 기쁜 소식을 주셨습니다. 아버지, 주의 사랑하시는 자녀들이 여러 가지 어려움을 만나고 힘든 일을 만날 때 놀라거나 두려워하지 아니하게 하시옵소서. 예수님이 그리스도이신 그 언약을 바라보게 하시고 우리가 더 이상 아담 안에 있지 아니하고 그리스도 안에 있음을 볼 수 있는 눈을 열어주시옵소서. 주님 영안을 열어주셔서 하나님께서 예수님이 그리스도이신 이 기쁜 소식, 기쁜 언약을 우리에게 주시고 끝까지 또한 천국 가는 그날까지 인도하시고 보살펴 주시고 보호해 주심하고 약속하신 그리스도의 그 언약을 끝까지 믿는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마음을 열어주시고 귀를 열어주시옵소서. 그래서 오늘도 인생 속에서 주님을 따른다고 하지만 힘들고 어렵고 여러 가지 아픈 속에 있는 분들에게 주의 성령께서 역사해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에게 있는 모든 문제가 기쁨이 되게 하시고 하나님을 대면하는 귀한 축복의 기회가 되게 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께서 주신 기도 제목 가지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